어, 찾았다, 찾았다.
찾았어?
자, 이거.
아, 야, 열어주세요. 아, 저, 아, 존나 많이 와. 어? 어?
노이.
어?
아,
그 전화번호 가운데만 나한테 보내봐봐. 맞는지.
어. 우와!
오케이. 나, 나 한 칸 위.
어.
어, 어, 반대로 넘어갔어. <laughs>
와, 이, 이걸 사네. 아.
어깨 살았네.
오!
야, 지금 누구누구 하고 있냐?
어깨 살았네.
Gray랑 일러님이랑. 어, 뭐야.
Gray 일러. 그럼 뽕, 니, 니, 군민이 빠진 거야?
어,
응?
이 시체 훼손. 아, 뜨거워.
와, 진짜 다 먹었어.
어디 갔어, 너?
<laughs> 피가, 피가 없으니까 당연히 느리게 오지. 이거 그거 알음? 여기 떨어, 떨어지면은 낙사하는 게 아니라, 그거 붙잡는 모션 나옴. 아, 진짜임. 해보셈. 아니, 한 번만 해봐. 네네네네. 봐봐.
네, 선택해.
<laughs> 누, 동료, 동료 한 명 선택 가능.
물불, 어, 형광 받았네, 형광 받다.
<laughs> 아, 훌륭합니다.
아, 구한,
<laughs> 아, 잠깐만. <laughs> 밀렸어.
정태. 난, 난 구한 게 아니었어.
아니, 구한 줄 알았는데.
뭐야.
아, 훌륭합니다.
안 돼.
정물에 빠지면 죽어?
진짜? 아니.
아니네. 낫네.
어우.
이야, 착하다.
달게
어, 아, 아깝다. 어. 사람이 들고 있는 것도 터뜨리게 해줘야 돼.
이라고.
아!
응.
가자, 막자. 와우. <laughs> 어, 착하다.
아,
한국 힙합 망해라.
힐 해줄게. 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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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힐.
와, 욕심쟁이다.
뭐야.
메디키드 어디 갔노?
킷 분명,
뽕님 뭐함?
야, 야, 도망가, 도망가. 아, 미친놈.
오, 잠깐만, 낚였어. 어.
<laughs> 야, 튀어, 튀어. 야, 여기 막다른 길이야.
유금이니.
어? 뭐야, 벌써 죽었어?